으아! 아! 오! 어? 그래, 좋았어. 몬스터한테까지 어둠의 오라가 이렇게나 드래고의 힘이 강해졌다니. 완벽해! 복근 카드! 링쿤을 조일 때는 다리를 살짝 굽혀. 수고했어. 아, 천천히 스쿼트를 반복하자. 오!
예! 야호! 뜨거운 배틀이었어. 수고했어. 어? 아주 좋아. 완주했어. 엉덩이를 낮추고 길게 스트레칭. Victory! Ready, go! 등줄기 강화에 좋은 운동이야. 좋았어. 링콘을 어깨 높이에서 내리찍는 거야. 아주 좋아. Nice. Nice. Great. Amazing. 대단해. 브라보. Excellent. Nice. 훌륭해. 놀라워.
나는 준비 다 됐어. 눌러! 계속 해보자. 완성! 무언가를 빨아들이고 싶을 땐 날 좌우로 당겨줘. 무릎을 높이 올릴수록 높이 뛰어오를 수 있어. 아주 좋아. 헛! 그거지. 와, 수고했어. 수분을 보충하자. 야호! 그래, 좋았어. 헛! 좋았어. 여!
잘했어. 결국 해냈구나. 굉장해. 잘했어. 무릎을 살짝 굽힌 다음 날 계속해서 당겨봐. 잘했어. 샤! 엉덩이를 낮추고 길게 스트레칭. 빅토리! 앉아서 무릎 당기기. 잘 해냈어.